예.
네, 반갑습니다. 올해 본의 아니게 한 6개월 상간에 이렇게 세 번씩이나 또 인사를 드리게 돼가지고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또 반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올해는 마지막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분들과 좋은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이고 즐겁습니다.
너무 고우세요. 예.
네.
아니, 김영애 씨가요. 예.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달수 씨. 예.
그런 오해 안 합니다. 예.
예.
추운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유쾌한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곽도원 씨?
예, 반갑습니다. 차동형 역할 맡은 곽도원입니다. 예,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 쏘시겠습니까?
예, 안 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임시완 씨?
네, 안녕하세요. 진우 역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그 영화 변호인이 저한테는 정말 처음이라는 거를 많이 경험하게 만들어준 영화인 것 같아요. 영화도 처음으로 찍고 오늘같이 제작 보고회도 처음 하게 되는데 저에게 첫 제작 보고회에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확실히 처음이라는 게 느껴지네요. 첫 인사 부탁드렸는데 끝 인사를 해주셨네요. 시완 씨 마무리 멘트를 예, 감사하고요. 송강호 씨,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지금 세 번째 인사를 드린다고 본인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올해 두 편의 영화로 스코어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9수에 걸린 것도 아니고 900만 대에서 이렇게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9수면은 이번 변호인까지 9수에 딱 걸렸어.
네. 요것도 9수까지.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관상과 그 전에 설국열차 두 편만 합쳐서 1847만 2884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와,
아니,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전무후무한 스코어가 아닌가 싶은데 그래서 그런지 변호인에 대한 기대도 살짝 되실 거는 같아요.
그 전작들하고의 어떤 연관보다는 그냥 이 변호인이라는 작품 자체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아주 새롭게 다가가는 영화라서 좀 굉장히 또 연말에 아주 또 관객분들이 좀 훈훈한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영화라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훈훈한 느낌 저희도 오늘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오달수 씨도 사실 스코어 만만치 않습니다. 작년에 1000만을 넘은 도둑들, 그리고 올해 7번 방의 선물까지 합치면 2천만이 넘는데요.
예. 예. <laughs> 우리나라 인구 5천만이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예.
변호인의 시나리오만 보고 선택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바로 출연 의사를.
예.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그러니까 일단 어렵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거 너무 너무 쉬운 얘기니까. 예.
그냥 우리 얘기니까.
예. 그리고 감동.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이 사람 마음을 움직였다는 게. 예.
그럼 일단 시나리오가 오달수 씨의 마음부터 움직인 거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아. 김영애 씨는 이번에 임시완 씨와 두 번째 만나시는 거예요. 해품달에 이어서 이번엔 아들로 만나셨어요.
네. 네, 그때 해품다 할 때는 기회가 없었지, 볼 기회가.
네.
예.
손자가 김수현 씨였고, 그쵸?
예, 예.
예.
근데 수현이하고는, 김수현 씨하고는 자주 봤는데, 시완이는 볼 기회가 없었어요. 거기다가 A팀, B팀 나눠져 갖고는 서로, 예, 같은 한 드라마 출연해도 얼굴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촬영이. 이번엔 아들로 함께 열연을 펼쳐주셨는데 어떤 아들이에요, 시완 씨?
모범생. <laughs> 범생이라고 그러나요? 예, 범생. 근데 지금 봐도 그렇잖아요. 얼굴에 나오죠.
그러니까요, 얼굴에.
예, 굉장히 성실하고 연기하는 거 보면서 아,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하니까 연기할 때뿐이 아니라 노래할 때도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저 자리까지 갔겠구나 하는 생각, 예, 했어요.
혹시 임시완 씨가 속한 그룹의 노래도 좋아하시나요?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임시완 씨 그 대선배님의 극찬을 들었어요. 모범생이고 저렇게 하니까 잘 되는구나.
네.
화답을 하셔야 될 텐데 어떤 엄마셨나요? 김영애 씨는?
그냥 엄마 같은 느낌이 정말 강했어요. 제 이제 촬영장에서의 또 다른 엄마, 실제로 엄마가 있고 또 이제 촬영장에서의 엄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의지가 많이 됐고 또 뭐 만약에 이제 감정신이 있는데 엄마 얼굴만 봐도 괜시리 좀 짠해지는 그런 느낌도 있었고 많이 의지가 됐죠.
짠하고. 근데 진짜 닮았어요, 눈이.
그런 얘기도 좀 들었어요.
그쵸?
예,
네.
예, 지금 보니까 눈이 김영애 씨와 임시완 씨가 눈이.
제 아들하고도 약간 비슷한 얼굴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들이 저렇게 잘생겼어요?
아니요, 아니요. 약간 비슷하다고 했어요.
아,
<laughs> 약간. 네.
약간.
네.
그럼 임시완 씨는 이번에 아까도 말씀했지만 스크린 첫 데뷔예요.
네네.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떨릴 것 같아요.
아우, 지금 정신없고 얼떨떨하네요. <laughs> 네.
그럼 좀 쉬고 계세요. 예. 곽도원 씨, 범죄와의 전쟁에서 실제 검사가 출연한 거 아니냐는 그런 오해가 생길 정도로 완벽한 검사 연기를 펼쳐주셨고, 지금 드라마에서는 병원 부사장, 아, 부원장 죄송합니다.
예. 아니, 부원장이요.
<laughs> 부원장, 그리고 변호인에서는 유령에 이어서 형사 캐릭터 맡으셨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전문직 캐릭터를 많이 할 수 있나요?
예. 유한 턱선?
<laughs> 아, 전문직들은 유한, 저는 죽어도 못하겠네요. 전문직은. 네.
예, 노력하세요.
유한 턱선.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변호인에서 본인의 캐릭터를 위해서 특별히 노력한 점이나 뭐 노하우라든지 그런 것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어느 부분 역사적인 사실을 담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있었던 일들, 제가 역할로서 차동영 형사 역할로서 경감 역할로서 있었던 것들이 있어서 역사적인 실존했던 인물에 대한 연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사실에서 벗어난 어떤 그런 것들도 아니기를 조심스럽게 많이 준비했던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하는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
예, 좀, 예, 사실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긴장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영화의 어두운 부분을 제가 주로 역할을 소화해내야 되는 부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더 사실적이기를 저 배우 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집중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 배우로서 고뇌했던 그 모습 자체가 지금 외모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 고뇌의 흔적이, 예.
유명한 특성? 예, 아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최강의 멀티 캐스팅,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섯 분을 실제로 모시고 나니까 그 포스가 훨씬 크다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이분들의 다양한 연기 색깔, 그리고 그 존재감을 한 작품에서 드러나게 해준 분이 계시죠. 바로 감독님이신데요.
예.
감독님 과연 어떤 분일지 참 궁금합니다. 변호인의 양우석 감독님 모셔서 함께 얘기 나누겠습니다. 감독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무대 위로 나오고 계십니다. 예. 송강호 씨 옆으로 모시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예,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